한 시 삼십일 분을 가르치고 있네요. 여기는 서울 마포경찰서 교통센터입니다. 경찰기가 태극기를 묶고 묶, 묶은 겁니까? 네. 있습니다. 바람에 예. 방금 전에 마포경찰서 용강지구대 도화치안센터에서 오는 중인데 거기는 오 일째 묶여 있습니다. 태극기가 경찰기에 묶여 있다는 그게 첫 번째냐, 팔 일 동안 묶인 적도 있어요. 여기 경찰센터, 아, 뭐야, 교통센터도 여러 차례입니다. 이게 경찰의 지식입니다. 상식입니다. 판단력입니다. 문제 있습니다. 경찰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 하늘 높이, 하늘 높이는 안 되죠. 안 되는 겁니다. 아무리 해봐야 하늘 높이는 안 됩니다. 김진표이자 민심이 천심이에요. 예, 경찰 십오만이면 경심이 천심이 됩니까? 예, 그러지 맙시다. 예, 나 지식인입니다. 예, 모든 것을 정답이 있습니다. 예, 뭐 길게 방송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 확실히 예, 어디냐? 용, 어, 서울 마포경찰서 교통센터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. 예, 지금까지 세계적인 피디 앵커 신상돈이었습니다. 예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